미어 우리 너는 특별해. 신나는 재미와 따뜻한 감동을 느껴봐요. 4월 21일부터 우리 금동 아트 안녕 캐리. 케빈이에요. 오늘은 말하는 멜로디 밥솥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말하는 멜로디 밥솥 안에는 국자와 주걱, 그릇 세 개, 음식들 그리고 말하는 멜로디 밥솥이 들어있어요. 음 어, 케빈이 많이 아프다고 하던데 어떡하지? 밥솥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밥솥의 생각에는 케빈한테 병문안을 가봐야 될것 같아. 오, 병문안? 병문안 가서 뭐하는데? 비리비리 병문안 가서 내가 맛있는 밥을 해주지. 음, 좋은 생각이다. 그럼 우리 케빈한테 가보자. 아, 머리야. 아, 왜 이렇게 아픈 거야. 누가 나한테 밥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배도 고프고. 케빈! 어? 기주. 어 캐리 캐빈 많이 아파요. 어열 많이 나죠 캐리. 오 진짜 어. 아뜨 아뜨 아뜨거한데. 그래서 캐리가 응? 캐빈한테 맛있는 거 해주려고 아, 이렇게 특별한 밥솥을 가지고 왔죠. 근데 뭐 준비했는데요 캐리? 제 입맛 까다로운 거 알잖아요. 음 입맛이 까다롭대 밥솥아. 접수완료. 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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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밥솥 뭐예요? 말 말을, 말을 해? 이거는 특별한 밥솥이라서 말도 하고 노래도 해요. 해 봐. 자, 그럼 밥솥에 밥을 시작해 볼까? 오. 오. 알았어요. 그럼 쌀을 넣을게요. 슈. 쌀은 넣었고 알았어요! 밥이 지어지고 있으니까 캐리가 뜨겁지 않게 손을 내지 않을게요 시작! 친구야! 밥을 하면서 음, 좀 신나는 노래도 들려줄 수 있겠니? 삐리비리 접수 완료 신나는 노래 시작! 케빈 케빈 케빈을 위해서 노래해준대요 아 정말요? 아나 지금 아프지 아, 나 아프지 아, 노래만 들으면은 케빈은 신이 나가지고 근데 지금 나쁜 상태예요 친구들 이거 아프에 아아 아파 어아 케빈 케빈 왜왜 왜? 새같이 왜, 왜? 밥이 완성됐대요 진짜요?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 <laughs> 오 음. 밥이 엄청 엄청 잘됐는데 맛있는 냄새까지 <laughs> 자 그럼 음. 뜨겁지 않게 주걱으로 파서 오 여기다가 호잇! 됐다. 자! 케빈! 밥 먹어요! 밥만? 아... 친구야! 밥만으론 부족한가봐 케빈이 맞아요 케빈은 밥 먹을 때한 가지 음식으론 안 먹어요 여러 가지 반찬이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반찬이 있어야 되긴 하죠 삐리비리 반찬 삐리비리 접수 완료 <laughs> 자 그러면 은 케리가 재료를 다듬어서 넣어줄게 된장국! 재료 듬뿍, 두부 듬뿍. <laughs> 자, 이제 밥을 다 했으니까 국을 만들어 볼까. 반찬은 골거를 먹어야 밥을 뚝딱 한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은 맛있는 국을 만들어 주겠니? 접수 완료. 오, 진짜 음. 인공지능이구나. 된장국 <laughs> 김치찌개가 좋긴 하지만 된장국 에 <laughs> <laughs> 네, 정말 <laughs> 에이, 봐봐. 완성 자 그럼 국이 다 됐는지 한번 열어볼까 <laughs> 오, 국이 오. 엄청 엄청 잘 됐는데 자 이번에는 얘를 빼서 또다지지 않게 이어어 맛있겠다. 자김이 잠깐만요. 왜요? 계란 후라이 도 해줄게요. 응. 계란을 톡톡톡 띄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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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굽는 소리에 <laughs> 예. <laughs> <laughs> 맛 있는 계란 후라이 완성. <laughs> <laughs> 계란후라이가 완성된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오~~ 계란이 아주아주 아주 잘 익었어요 <laughs> 반숙이에요 오란리 음식이 만들어질수록 케빈 몸이 낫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먹으면 완전히 나을걸요? 고마워요 자 그럼 <laughs> 됐다 오 맛있겠다 아 <laughs> 케빈! 네 계란은 밥 위에다가 얹어먹는 거 어때요? 근데 네, 좋아요 짜잔 오더 맛있어 보이는데요? 자 그럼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줄게요 <laughs> 그만해줘도 되.. 캐리 너무 착한거 아니에요? 우동 휴휴 <laughs> 우동 어! 케빈! 캐리 나 아픈데 그만 만들고 나 먹으면 안돼요 빨리? 근데 마치 우동이 완성됐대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맛있어 보인다 우동은 이렇게 먹을래요? 이렇게요? 거 보이게 <laughs> 아픈데 캐리가 떠먹어주면 안돼요? 손을 못쓸거아거 <laughs> 아, <뜨거워. 웃음> 아, 아, 아파! 이거 거 아파! 아이 아파! 아파! 이거 아파! 이 아파! 된장찌개 진짜 아있다 오늘부터 케빈은 김치찌개보다 된장찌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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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고마워요 케빈 어때요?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캐리 덕분에 후후 <laughs> 그리고 이 밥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신기한 친구였어요 케빈 이거 선물로 줄게요 아 괜찮아요 자밥 케빈이랑 잘 살아 삐리비리 절 놔두고 가지 마세요 삐리비리 그럼 케빈 너 갈게요 아, 캐리 가지마 가지마 더 놀다 가요 오늘은 말하는 멜로디 밥솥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죠 어... 내 모습 <웃음> 네 <웃음> 그럼 캐리와 케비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